뭐요? 참, 이런 일도 다 있습니까? 보셨습니까? 참, 뭐대? 와, 막 힘쓴 거 없어? 어, 보십시오. 힘쓰는 거. 엄청나죠, 힘? 와, 뭐요? 또 받아먹어? 와, 저기 뭐지? 보셨죠? 아니, 뭐지? 와, 와, 힘 무지하게 좋아, 이게 진짜. 엄마? 야, 대물을 걸어버렸습니다. 대물을 걸어버렸어. 와,
은은한 물결 위에 그림자 하나 뜨고 잔잔한 수면 아래 따뜻한 숨이 살아 조용히 숨을 고르며 귀를 기울이면 밤새도록 이어지는 자연의 노래. 흐르는 강물 따라 마음도 흘러가고 기다림 속에 피어나는 작은 설렘, 뒤끝에 맺힌 떨림 하나 놓치지 않게 오늘도 난 강가에서 꿈을 던지네. 잡히지 않아도 좋은 밤이 있어. 기다림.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야, 조금 굵어졌다. 자, 두 번째 붕어. 일곱치? 네, 조금 굵어졌습니다. 네. 일곱치 붕어 걸렸네, 일곱치 붕어. 야, 자, 목욕제기 좀 해보자. 면상 좀 보여줘. 어떻게 생겼는지. 음.
자, 일곱치 붕어인데요. 깨붕어, 깨붕어. 어. 깨붕어잖아요, 깨붕어. 그죠? 아, 맞아요. 어, 깨붕어. 여기 수로, 어, 천 특징이, 어, 만봉천 상류가 거의 태반이다. 이런 깨붕어예요, 깨붕어. 어, 이제 기억이 나네요. 옛날 기억이. 아, 깨붕어. <laughs> 일곱치. 아이고, 차다, 차. 굉장히 차네요, 보니까. 아, 조금 더 선방에 먹었습니다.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차, 힘은 잘 써. <laughs> 스무스하게 싹 다시 야금야금 올라올라가고 있네. 아, 블루쓰리 사십대에서 올라왔는데, 하, 참 신기하다. 큰 게 없나? 이 녀석도 깨붕어고요. 일곱치네요. 깨붕어 일곱치. 아하하.
이것 봐, 나를 한번 쳐다봐.
<laughs> 참 발광을 하고 와가지고 그냥 들어와. 아, 예. 어, 얘는, 오, 얘는, 얘는 돌붕어, 돌붕어, 돌붕어. 아주 오만 붕어들이 다 있네, 아주 그냥 여기. 아, 뭐, 붕어 집합소요? 아, 웃겨라. 자, 보이시죠? 비닐이 거칠거칠 하잖아요. 예, 돌붕어, 돌붕어. 아, 얘는 돌붕어네요, 돌붕어. 아, 일곱치 돌붕어. 여기 보세요. 비닐이 거칠거칠하잖아. 단단하고. 이건 환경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어, 지형적인, 환경적인, 지형적인, 어, 바닥의 그런 요인으로 인해서, 아, 돌붕어 비닐이 거칠거칠하게 변형이 된 거죠. 그 다음에 아까처럼 깨붕어 같은 거는 이 대부분 그래요. 달팽이충에 감염돼서 붕어들이 점이 박혔다. 예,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아, 이건 돌붕어입니다. 돌붕어. 자, 비닐 이렇게 생겼어요. 돌붕어 비닐은 이렇게 거칠거칠 단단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예. 아, 이렇게 이렇게. 이게 돌붕어예요.
아이고, 뜰채를 펴놓는 것이 맞나 모르겠다. 참, 진짜 왜 쓰레기가 있네. 아이고. 좀 이따 가져갈게요. 아, 여러분 아십니까? 아, 저녁 나절을 맞이하여, 예, 바람이 좀 죽었어요. 아, 오늘 조행을 올까 말까 되게 망설였는데 저녁이 되니까 확실히 이 겨울 똥바람이 살 죽기 시작하네요. 그래서 오늘 수로에 나와봤거든요. 어, 보니까 물색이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어, 지금 전체적으로 수로가 물이 쫙 빠진 상태인데 이 수로 라인만, 예, 물이 좀 정상 수위를 유지하고 있고 물색이 나쁘지 않았다. 음, 그래서 이거에서 한번 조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이 좁은 폭에 돌무대기가 엄청 쌓여 있어가지고 가벼운 마음을 그냥 하고 가려고 그랬는데, 야, 결국은 하, 뭐요 뭐요 전투자대, 예, 발자대도 깔아야 되고 받침줄도 깔아야 되고, 아, 가벼운 몸이 조금 무거워졌습니다. 예, 그 대신 로드는 짧은 데 위주로, 예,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 어, 보니까는 긴 데를 못 치겠어요. 바로 위에 전선이 지나다녀요. 그래서 짧은 데로 이 좌안 쪽에 있는 육초대들, 예, 좌우안 쪽에 육초대, 그리고 정면에, 예, 맹탕 쪽, 예, 맹탕 쪽 한번 공략을 해볼게요. 어, 로드는 총 다섯 대, 이 디아이에프 체어맨 블루 쓰리, 그리고 흑신 대물, 흑신 대물 해가지고 어, 이십 대, 이십사 대, 이십육 대, 이십팔 대 이렇게 해가지고 짧은 대, 그리고 가장 긴 데는 삼공삼이 대, 예, 블루 쓰리 삼공삼이 대 해가지고 총 다섯 대의 짧은 낚싯대로 짧은 데 손맛. 예, 제 생각인데 감히 추정하건대 뭐 허리급 이상의 뭐 대형 붕어들이 지금 잡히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약간 추정을 해보자면 일곱 치, 여덟 치 되는, 예, 붕어들 손맛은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렇기 때문에 짧은 대로 손맛을 보더라도 음, 즐겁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리고 어, 미끼는 어, 동물성 글루텐, 일성사의 동물성 글루텐하고 어부농어침 두 가지 중에서 글루 바늘을 풍자 쌍바늘 쓰거든요. 한쪽 바늘에는 동물성 글루텐을 쓰고, 그리고 한쪽 바늘에는 어, 생미끼, 지렁이 생미끼에다가 어부농무침을 묻혀서 한번 낚시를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목표, 제가 뭐 월척을 잡겠답니까? 뭘 잡겠답니까? 예, 그냥 일곱 치 여덟 치 막 신나게 짧은 대로 해. 짧은 대로 일곱 치 여덟 치 신나게 잡다가 그냥 어쩌다가 뭐 월척 한 마리 막 그냥 가끔씩 막 그냥 한두 마리, 예, 잡는 그런 낚시. <laughs> 예? 제가 뭐 사자를 뭐 대물붕을 잡겠다는 거 아니잖아요. 예, 그런 목표로 낚시를 해볼게요. 무엇보다 좋은 건 풍월주는 낚싯대가 짧으면 왠지 좀 부담이 없거든요. 거기다가 물이 완전 장판이잖아요. 이 장판인 물속에 짧은 낚싯대, 그리고 찌의 움직임, 하, 어떠세요? 굉장히 설레이는 낚시가 될 것 같지 않아요? 예, 그러다가 눈빛 월척, 하, 끝내준다. 예, 계획 끝내준다. <laughs> 자, 드리겠습니다. 화이팅! 뭐요? 참, 이런 일도 다 있습니까? 보셨습니까? 참, 뭐대? 와, 막 힘쓴 거 없어? 어, 보십시오. 힘쓰는 거. 엄청나죠, 힘? 와, 야, 어이없죠? 보셨어? 저도 어이가 없습니다. 아니, 던지자마자 이게 뭔 일이 돼요? 참말로 어이가 없네요. 야, 힘도 엄청 좋아요. 또 얘네들은. 다 붕어 좋다. 아, 뻘쭘하네. 야, 이게 뭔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오늘. 느낌이 좋아, 좋아. 자, 이거 위에서 받아먹거든요. 던지자마자 그냥 받아먹어 버렸어요. 근데 야, 힘이 엄청 좋네요. 깨붕어, 깨붕어. 아, 성질이 포악해요. 사정없이 끌고 다니네. 야, 오늘 재밌는 낚시 할 것 같아요. 잘하면 풍월주 예상이 딱 맞아 떨어지겠는데요. 아, 좋잖아요. 첫수. 야, 참. 던지자마자 받아먹은 여덟 치 깨붕어. 좋네. 힘 잘 쓰네. 아, 좋습니다. 뭐요? 또 받아먹어? 와, 씨. 저기 뭐지? 보셨죠? 아니, 뭐지? 와, 와, 힘 무지하게 좋아, 이게 진짜. 어, 와봐, 우선. 야, 진짜 뭐냐? 저기. 겁나 신기한 곳이네? <laughs> 아니, 뭘 이런 경우가 다 있냐? 아니, 던지면 받아먹고, 던지면 받아먹고. 오씨, 되게 요상하고 신기한 곳이네. 아, 와, 빵 좋다. 붕어. 또 다 깨붕어만 나오네, 여긴 또. 신기하게. 음. 자, 밤이 깊었으니 한번 열일하자 오늘. 예? 좋죠? 물은 장판에 찌불은 이쁘게 떠있고, 아, 좋다. 조용하다. 음, 뭔가 하나 멋들어진 놈이 올라올 것 같기도 하고, 아, 진짜 조용한 겨울밤이네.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엄마? 뭘 쫙 끌고 들어가길래 너무 대단한 건 줄 알았더니 뭐다냐? 무엇이 막, 뭐 엄마 뭐대? 누구냐 너? 야, 와, 또 묵직한 거. 급하게 끌고 들어가길래 또 잡은 줄 알았더만 뭐다냐? 와, 무거워. 겁나 무거워. 와, 씨, 뭐여. 세상에, 뭔 일이요, 씨. 와, 음, 대박. 아니, 지금 글루텐을 껴놨더니 하, 살치가 막 달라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따 또 살치가 또 끌고 들어갔구만 했더만, 야, 대물을 걸어버렸습니다. 대물을 걸어버렸어. 와, 이거 진짜 좋은 거다. 좋은 거, 이런 거 진짜. 와, 최고 최고 최고. 와, 오늘 요 체어맨 블루 쓰리 이십팔 대 완전히 열일하네. 짜잔. 와, 맥이 진짜 크다. 이, 사, 사십이 넘네. 빵 좋다. 와. 아니, 구루텐을 깨놨더만은 살치가 계속 끌고 들어가더라고요. 어, 살치인 줄 알았거든요. 어우, 묵직한 거예요. 깜짝 놀랐네요. 근데 보니까 아이고, 붕어가 아니라 메기네요. 어떠 메기 좋다요. 아, 좋네요. 좋아. 어휴, 깜짝 놀랐네 진짜. 야, 그나저나 오늘 여 우리 여 체어맨 블루 쓰리 이십팔 대 열일합니다. 아주 그냥. 아따, 저기가 딱 저 자리가 딱 명당 자리구만. 구멍이구만 구멍. 야, 가. 아, 가자 가자 가자. 이쁘게 놔줄게 나. 아휴, 손맛 줬으니까 이쁘게 놔주는 거야. 에이구, 우리 손맛 좀 매기. 네가 내 손을 지금 물었냐? 나라. 나라. 살려줄게, 나라. 나라. 야, 놓라고. 나, 이씨, 너, 이씨, 놓라고야. 이런 경험농을 봤나.
놓으시오. 깜짝 놀랄 손맛이다. 그치, 그치, 그렇지. 야, 여기 붕어들 힘 진짜 끝내준다, 진짜. 야, 참. 어? 와, 뭐 이렇게 무거워. 와, 좋다. 아니, 뭐 붕어들이 뭐 여덟 치만 돼도 힘이 좋네. 깨부냐? 깨붕어네. 야, 풍어조가 개인적으로 항상 느끼거든요. 근데 진짜 일반 그 붕어들보다는 깨붕어하고 돌붕어들이 힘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풍어조 생각으로는 그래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하... 여기 붕어들은 잡히고 나서도 여보십시오. 성질이 고약합니다. 항상 화가 나 있는 것 같아요. 깨붕어. 예, 여덟 치 정도 돼요. 여덟 치. 아, 신기하네 진짜. 깨붕어만 나오네 또 여기 또. 아이고, 이쁘네요. 아이씨. 아, 따 라면이나 하나 끓여 먹을까? 출출한디. 뭐 좀 먹자. 아, 출출하다 출출해. 가볍게 라면 하나 끓여 먹어야 되겠습니다. 이게 되게 편하고 좋아요. 이게 딱 혼자 라면 끓여 먹기 딱 좋게 됐더라고요. 일체형. 예. 여름 하도 안 하고 좋더라고요. 좋잖아요. 가볍게. 예. <laughs> 금방 끓어요. 또 끓는 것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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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구멍이 타들어가는 기분이다. 아, 깜짝이야. 깜놀했네.
아우, 좋아. 역시 뭐든지 부족해야 맛있는 것 같아요. 부족해야. 붕어도 마찬가지요. 여름에 그 활성도 좋을 때 막 올라오면 참 귀한 줄 몰라요. 이렇게 날씨 추워지고 입질 뜸해지고 진짜 얘들이 활동도 확 죽었을 때 한두 마리 올라온 것이 그렇게 좋아요. 찌가 한번 깜빡한 것도 참 긴장하고 쪼게 되고. 아, 역시 살짝 부족해야 돼. 부족해야 돼. 아, 음. 자, 후식으로 오리온 초코파이 아홉. 네, 아홉이라고 써있네요. 오리온 초코파이 아홉. 풍월주는 초코파이는 오리온 거밖에 안 먹어요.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어렸을 때부터 최애 간식. 오리온 초코파이 아홉. 뭐야? 뭐야? 어디 가져갈래? <laughs> 여기 붕어 드시면 장난 아니죠? 아, 어디 가져갈래? 아, 으쌰. 아, 일곱 치가 뭐요? 초코파이 아홉을 먹고 있는데 아홉 치는 줘야지. 아유, 참. 깨붕어, 깨붕어. 아. 음, 재밌다. 아이고야, 힘 좀 쓰는구나. 그래, 그래, 너 무엇이냐? 힘을 또 써. 어이구, 힘 잘 쓴다. 아, 또 숨어졌다. 이런, 씨. <laughs> 야, 또 맥이네요. 야, 요즘 메기들은 글루텐을 참 잘 받아먹는구만, 이들이. 자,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clears throat> 뜰채 대야 되겠다, 안 되겠다. 음, 살밥이 쌓이고 좀 위험하네. 아, 또 한밤중에 이게 묵직한 이 손맛. 예? 야, 되게 뭔 일이다냐, 그래도. 이 겨울철에 또 손맛을 주는구만, 나한테. 아따, 사이즈 좋다. 아, 아, 메기. 자, 들어가거라.
쭈쭈, 어따 좋다 붕어. 어허. 역시 여덟 치만 돼도 아주 붕어가 띡쇼 나요 아주 그냥. 아따, 어이구야, 어메. 잘 가요. 우쭈쭈쭈쭈쭈쭈. 나 집에 갈 거라니깐. 아이고, 뭐냐. 어, 맥이구나. 또. 아, 확실히 겨울이라 입질을 보기가 쉽지가 않네요. 아, 그래도 활성도는 괜찮아요. 예, 활성도는 괜찮은데, 야, 잘아요. 예, 그래도 진짜 여기는 손맛이, 야, 왜 이렇게 힘이 좋습니까? 한 여덟 치 좀 넘어가는 붕어들만 돼도, 야, 차고 나가는 힘이 엄청나요. 다른 데에 비해서 유독 힘이, 예, 굉장히 좋았던 곳이에요, 여기가. 그리고, 야, 이 겨울에 풍월주를 위한, 야, 이 화끈한 메기 손맛. 야, 풍월주로 만족합니다. 예? 붕어 손맛도 보고, 음, 물론 잘 자란 붕어들도 많이 잡았어요. 뭐 네 치, 다섯 치도 지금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고, 또 뭐 살치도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고, 예, 좀 잘 자란 것들의 이 추움에도 불구하고, 추운 계절에도 잘 자란 것들이 성화가 좀 있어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 이 메기로 진한 손맛 본 거, 거기에 만족합니다. 하, 이 시기에 어딥니까? <laughs> 풍월주 그런 거 좋아하잖아요. 잡조사. 예, 메기 좋아해요. 예. 아, 근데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아, 다음은 또 이 겨울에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갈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참, 좋은 데 가서 찾아뵙고 싶은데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다니까요. 야, 옆집이 오네요. 입질 한번 봐볼까요, 우선?
친구가 돼 달빛과 별빛 잡아 속삭이면
붕어 좀 물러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십 분 더 놀다 가려고요. 예, 떡밥 있는 거 다 던져보고 가려고.